오늘 밤 14회에 앞서 따끈따끈한 선공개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이번 선공개에서는 지난해 엔딩에 이은 선재와의 운명적 만남을 그리고 있는데요. 영화사 대표를 찾으러 시상식장에 오게 된 솔. 우연히 선재와 마주치고 마는데요. 선재는 솔을 보고 처음 보는 사람처럼 대합니다. 그도 그럴 것이 선재의 기억 속에 솔이 완전히 사라졌기 때문이죠. 지금까지 그 많은 일이 있었는데 선재의 기억이 리셋되다니 갑자기 현타가 오는 부분이기도 하네요. 하지만 선재를 살리기 위해서 솔에게는 이 방법밖에 없었습니다. 선재와의 사랑보다 선재의 목숨을 구하기로 한 솔. 그렇게 솔은 그리워하던 선재를 마주치고 자기도 모르게 눈물을 쏟고 마는데요. 선재는 그런 솔의 모습이 이해가 가지 않는 듯 의아해합니다. 개인적으로 솔을 몰라보는 선재의 차가운 모습에 제 가슴이 다 먹먹해졌는데요. 여기서 선재가 솔을 도둑으로 오해까지 하고 경찰에 신고를 하려 합니다. 자신을 위해 솔이 무슨 일까지 했는지도 모르는 선재가 너무나 야속하네요. 솔은 서둘러 선재를 피해 달아나는데요. 이 과정에서 솔과 선재의 빨간 봉투가 바뀌어 버립니다. 이걸 인연으로 선재와 솔의 운명의 수레바퀴가 다시 돌아가기 시작한 것 같네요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